세계 최고의 블루베리를 꿈꾼다. 유기농 블루베리 선도자 양재영 씨의 끝없는 도전 속으로.
자연이 주는 건강 선물. 암을 억제하는 탁월한 효능. 고혈압 예방의 1등 공신. 뉴욕타임즈가 선정한 세계 10대 푸드 중 하나인 이것, 블루베리. 검보랏빛 빛깔 속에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을 듬뿍 머금고 있어 신이 주신 보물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블루베리를 찾아 전라북도 정읍시의 한 농장으로 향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소비되는 블루베리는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데요. 국내 생산은 블루베리 시장 중 약 35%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런 블루베리 시장에 100% 국내산을 외치며 도전장을 낸 이 사람, 양재영 씨인데요. 블루베리 재배 8년 만에 전체 블루베리 소비량의 약 3%, 국내 생산량은 무려 10%를 차지해 블루베리 농가들 사이에서도 모르는 이가 없을 정도로 유명합니다.
맛있다.
블루베리가 원래 지금이 이제 수확철인가요?
블루베리는 원래 6월 달이 수확철이에요.
그럼 지금 4월 달이잖아요, 이제.
네, 지금 4월 달인데 저희는 저희만의 비법으로 <laughs> 4월 초부터 수확을 해요.
어,
다른 농장보다 2개월 먼저 수확을 시작해 4개월이나 더 수확하는 양재영 씨. 과연 그만의 비법은 무엇일까요?
95% 농가들이 1년에 한 2개월밖에 수확을 못해요.
아,
예, 근데 저희는 6개월 수확하는 농장인데 그게 왜 가능하냐 하면은 일단은 품종이 다양하게 한 55가지 품종이 심어져 있어요. 저희 밭에는.
어,
예.
블루베리는 종에 따라 수확 시기가 조금씩 다른데요. 다양한 종류의 블루베리를 재배함으로써 수확 기간을 늘린 것입니다.
이게 이 품종은 미스티입니다. 미스티.
어.
미스티라는 품종인데 이 품종의 특징은 잎사귀가 진한 것이 특징입니다. 잎사귀가 진해요. 다른 것보다.
이게 샤프 블루입니다. 잎사귀가 이렇게 두껍고 좀 넓적하고 이제 좀 두꺼운 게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조지아 잼입니다. 조지아 잼. 잎사귀가 좀 뾰족뾰족하고 이게 두껍지 않고 날씬하고
일반인이 보기에는 모두 똑같아 보이지만 그의 눈에는 생김새도 특징도 뚜렷하기만 합니다. 반드시 검보랏빛의 숙과만을 수확하는 양재영 씨. 보통의 농가들이 80%만 익혀서 수확하는 반면 그는 100% 익은 것만 고집합니다.
이렇게 다 익어지면은 따면은 돼요. 그런데 이렇게 덜 익은 거 따면은 맛이 없고, 또 이렇게 덜 익은 것에는 안토시아닌이 없어요. 안토시아닌이라는 게 이제 이런 검청색 색소에 있는 건데 덜 익었으니까 얘는 안토시아닌도 없는 거, 효과도 없고 맛도 없고, 그래서 이렇게 다 익은 것만 다 이렇게 익은 것만 수확하는 게 중요하죠.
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성분은 검보랏빛의 잘 익은 숙과에서 그 함유량이 최고에 이릅니다. 그러나 100% 익은 블루베리는 유통기간이 짧을 수밖에 없는데요. 때문에 신선도를 유지하는 게 관건. 수확이 끝난 블루베리의 온도를 떨어뜨리는 게 그만의 노하우입니다. 저온 저장 창고에서 약 3시간에 걸쳐 온도를 낮추고 나면 출하를 준비합니다. 소비자에게 보다 좋은 블루베리를 보다 신선하게 제공할 수 있다면 까다로운 공정 과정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멀칭도 또 이렇게 여기 걸맞는 왕겨로 덮든가 솔잎으로 덮든가.
농장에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그가 성공한 블루베리 농부로 알려지면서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아졌는데요.
플러스 2조 2조 6.
바쁜 농사일에 귀찮을 법도 하련만 언제나 친절하게 맞이합니다.
저기 멀리서 오셔서 하나 들어보세요. 다 조금 덜 익었어요. 저거 한번 드셔보세요.
예,
아, 한 나무당 전체 수확이
당도가 13브릭스 나오겠다.
23번이
지금 요거 하나에 500원이야, 500원.
한 개 500원.
<laughs> 이거 한 개 500원이야. <laughs> 자, 아주머니 하나 더 드셔보세요.
예.
음.
나 장로는.
우리 체질에는 맞네. 신맛도 많이 받치면서 딱.
이리 돼야 돼.
특급 호텔 지어주고 열심히 일해라 그래서 수확 많이 해서 맛있게.
블루베리를 종류별로 맛보게 해주는 것은 물론 재배 비법까지 아낌없이
그게 우리 저희
이거는 정식은
알려줍니다.
이제 물도 피트 모스가 갖고 있고 이 안에 공간이 있어서 공간에 이제 산소도 막
그도 농사 초보 시절 많은 실패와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처음 농사를 시작할 당시 나무가 썩어서 죽는 등 실패를 거듭했지만 지금은 다른 사람에게 기술을 전수해줄 만큼 베테랑 농부가 됐습니다.
아주 그냥 먼 거리에서 제주도에서 저 부산에서 울산에서 강원도에서 블루베리 재배 기술을 배우려고 이렇게 왔을 때 좀 다른 분 사람들이 내 의지가 될 수 있다는 생각에 좀 뿌듯한 생각이 들었고,
유기농 재배를 고집하는 그가 가장 신경 쓰는 것은 비료. 블루베리가 좋아하는 땅의 산도인 pH 4.5를 맞추기 위해서는 유황과 석회질 등의 성분을 정확히 넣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블루베리 과수원 해지만은 우리는 제약회사라고 생각해.
네.
제약, 블루베리 약 만드는 회사.
어,
그래서 우리는 최고급 원료를 쓰고 있어요. 쌀겨 7개 반, 벌분 12개 반, 어분 12개 반, 3개하고
그 외에도 굴껍질, 마그네슘 등 필요한 성분을 정확히 맞춰줘야 하는데요. 블루베리는 특정 영양소의 비율이 1g이라도 차이가 나면 죽을 정도로 민감하기 때문이라네요. 1년에 한 번 땅의 성분을 분석한 후 최적의 배합 비율을 찾아냅니다.
토양 분석이나 그런 정확한 분석 없이 이 비료를 쓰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은 마치 처방전 없이 약 먹는 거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정확한 분석 하에 이제 블루베리가 필요한 질소, 인산, 가리, 미량요소 여러 가지가 골고루 들어가 있게끔 설계를 해서 만들고 있어요.
어, 어,
비료는 1년에 3번, 겨울과 봄, 그리고 열매를 수확한 후에 뿌려주는데요. 한 나무에 정확히 100g만 주는 것이 핵심. 양재영 씨는 비료 주는 방법도 다른데요. 보통의 농가들이 발효된 비료를 주지만 그는 비료를 만든 후 바로 뿌려줍니다. 이것 또한 좋은 블루베리를 생산하기 위한 그만의 비법이라네요.
우리가 비료를 주면은 식물이 그냥 흡수하는 게 아니라 그걸 이제 뿌리에서 특수 효모가 나와서 효모가 그거를 분해해서 빨아먹는데, 이걸 한 3일 정도 되면은 발효가 잘 돼서 아주 빨아먹기 좋은 상태가 됩니다.
어.
이렇게 재배한 블루베리는 씻지 않고 바로 먹어도 될 정도로 깨끗한데요. 유기농이기에 가능한 것이겠죠? 최고를 향한 끝없는 노력 끝에 10년 넘게 블루베리를 키운 농사꾼도 어려워한다는 유기농 인증을 3년 만에 받았습니다.
그의 블루베리는 당도 또한 높은데요. 당도가 19브릭스로 국내 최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비료 주기가 모두 끝나고 어디론가 향하는 양재영 씨. 이곳은 55가지 블루베리 묘목이 자라고 있는 그만의 보물 창고입니다.
사람으로 치면은 이제 유아기에 유아기 길을 잘 들여야지 나중에 성장해서 잘 크듯이 지금 제일 중요한 시기예요.
묘목은 꽃을 하나하나 손으로 따줘야 하는데요.
과일이 있으면은
어린 나무에 열매가 맺히면 영양분이 모두 열매로 가서 줄기가 잘 자라지 않기 때문에 꽃을 모두 따줘야 합니다. 또 매일 한 번 물을 충분히 줘야 하는데요. 얼핏 단순해 보이는 작업이지만 수천 개의 블루베리 묘목을 매일 살펴봐야 하기 때문에 블루베리에 대한 사랑이 없으면 불가능한 작업이기도 합니다. 블루베리 나무는 싹이 나고 1년 안에 죽는 경우가 다반사. 정성에 정성을 더해 1년 동안 키운 묘목은 블루베리 재배를 원하는 다른 농가에게 분양해줍니다. 블루베리 묘목을 들고 직접 영광군의 한 농장을 찾은 양재영 씨.
안녕하십니까.
방송도 타게 한다고.
우선 땅부터 살펴보는데요.
여기는 흙이 블루베리가 좋아하는 마사토가 아니에요. 진흙이라서 물이 흘러내려가게 이렇게 물 과습 안 받게 이렇게 하고
깨져가지고.
그는 블루베리 농사를 원하는 농가가 있으면 전국 어디든 직접 찾아갑니다. 베테랑 농부들에게도 재배법이 생소한 블루베리는 처음부터 농법을 잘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됐어요. 또 주고 또 주고 또 주고. 한 번에 다 주려고 하지 말고 두세 번 나눠서.
처음 심어봤는데, 예, 좀 어렵긴 하지만 또 사장님 직접 가르쳐 주니까 쉽고 또 자신감도 생기고 그냥 매일매일 공부하는 마음으로 또 자식 키우는 마음으로 정성을 들여서만 잘 되리라 믿고 같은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자신이 아는 모든 기술을 전수해준 양재영 씨. 그에겐 대한민국의 모든 블루베리 농가가 성공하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다음 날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laughs> 이 블루베리를 처음 시작할 때부터 뭐 블루베리 묘목도 구입해 주시고 또 일본의 재배 기술자도 소개해서 재배 기술도 소개시켜주고 저한테는 모닝 블루베리가 있는 그 은인입니다.
네. 어,
일본 농림수산성 공무원이었던 와다 다카시 씨는 10년 전 농장을 일구던 당시 일본 최고의 농장을 소개해주는 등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게 이제 코코니, 코코 미스티. 예.
최근 일본 수출을 준비하고 있는 그에게 또 한 번 도움을 주기 위해 한국을 찾은 것인데요.
シャープブルーとオニールとどっちが日本人の口に合いそうです
僕はこのシャープ、どれも美味しいですけども、お肉の方が美味しいですね。
か？うん。ですか。
ええ。
<laughs> やっぱり
ね。
한국의 블루베리가 지금 너무 인기가 좋아요. 그래서 저 생각에는 한 4, 5년, 5년 후에는 분명히 좀 타격이 올지 않을까, 생산 과잉으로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때를 대비해서 지금부터 일본의 수출 시장을 확보를 하려고 지금 내가 노력을 하는데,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꼭 잘 되게끔 하고 싶습니다.
음, 음.
일본의 유기농산물을 수출하려면 일본 유기농 인증을 받아야 하는데요.
7点ちょっとです。いいですね、これは。
もう言わないですよ、これは。
うん。
까다로운 일본의 기준을 맞추려면 땅의 산도와 습도 등 재배 조건부터 당도와 신선도 등의 품질까지 챙겨야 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湿気の調整もしてくれるんですね。
일본 소비자들의 취향에 맞게 포장 상자도 준비해야 하는데요.
変わらないですね。
この、
日本ではどういう、ステッカーのデザインと、容器はどんなスタイルがいいですか？
ええ。丸の方がこう、なんか、とっつきやすい見た目が、非常に、シンプルやないかと。
うん。ああ、はい。うん。ああ、はい。
これの方が、あれですね。
うん。そうですね。
ええ、ただ、若干、まあ、冷凍庫ですか。
うん。
やるのには、こういう形のもので、
うん。
こ
丸くラベルした。
う、丸く、こういう形のものを入れた方がいいような感じがしますね。
うん。うん。うん。ああ。
손수 일본인 취향에 맞는 스티커 디자인까지 해주는 와다씨. 한국인은 큼직한 디자인을 좋아하는 반면 일본인은 블루베리의 기능이 강조된 디자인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재영 씨는 와다 씨의 도움을 받으며 생산부터 유통까지 꼼꼼하게 챙깁니다. 드디어 일본에 진출할 디자인 초안이 완성됐는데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수정을 거치면 멋진 디자인으로 탄생하겠죠? 앞으로 3년 후 일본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는 양재영 씨. 아직 갈 길은 멀지만 자신의 일처럼 도와주는 와다 씨의 도움이 있어 힘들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市場の動きというのが、日本人の好みにしても韓国の方の好みにしてもやはり若干変わってくると思うんですよ。その甘いものを追求する人と、また若干酸味が欲しいという人もいてますので、そこのやはりその市場の状況を見た上で、販売していくというのが大事だと思いますね。
그날 오후
뿌리 떨어지는 소리가 우두두둑 해네. 뿌리 조금만 다치게. <laughs> 뿌리 안 끊어지게 잘해. 너무 많이 안 가게.
갑자기 블루베리 나무를 뽑는 양재영 씨. 나무가 더 잘 자랄 수 있도록 넓은 곳으로 옮겨주기 위해서인데요. 그런데 나무를 포대에 넣습니다. 이 재배법은 최근 실험 중인 방법인데 일본 수출을 하려면 블루베리를 더욱 완벽한 조건에서 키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잘 크나요, 여기서도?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해도 뭐 잘 큽니다. 저희가 지금 9년생을 이렇게 심어서 키우고 있는데 한 나무에 뭐 4kg, 5kg 수확하는 나무가 이런 게 심어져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음, 음.
블루베리 시장 개척을 위해 그는 오늘도 노력하고 또 노력합니다.
블루베리가 일본으로 수출을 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앞장서서 노력해서 우리 대한민국 블루베리 브랜드가 일본에서 명성을 떨칠 수 있게끔 우리가 하는 것을 제가 목표로 하고 있고,
이루어질 것 같으세요?
제가 매일같이 꿈을 꾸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세계 최고의 블루베리 생산이 목표라는 양재영 씨. 항상 노력하는 모습을 보니 그 꿈은 머지않아 이루어질 것 같은데요. 그가 생산한 최고의 블루베리를 맛볼 날을 기대해 봅니다.